안녕하세요. 오붓이 투어의 저는 쇼호스트 서윤이.
저는 오붓이투어 팀장 김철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요, 정말 가까운 나라, 일본의 숨겨진 보물의 여행 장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야쿠시마라는 곳인데요. 제가 왜 숨겨진 보물이라 했냐. 여기 많은 분들이 아직 잘 모르세요. 사실 저도 이곳에 대해서 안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거든요.
네네.
근데 일본 사람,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우리가 제주도 다 아는 것처럼 일본 사람들을 모두 다 안다고 합니다. 이곳이 정말 그 보석 같은 보물 같은 반짝반짝 빛나는 정말 그 소중한 장소라고 이곳에서 그렇게 여행, 특히 트레킹이 많이 이루어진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야쿠시마는 그 일본 큐슈의 남쪽, 그러니까 가고시마에서 고속선 타고 한 2시간 정도 달려가면 있는 섬입니다.
어,
그곳에서는 흔히 말하는 원시림이죠.
너, 와.
그냥 섬이 아니라 원시림입니다. 그리고 그 원시림 속에는 너무나도 너무나도 아름다운 그런 자연 풍경이 있고요.
네. 와, 근데 자연 풍경이 그만큼 아름답다고 했더니 저 지금 생각나는 게 원령공주 그 애니메이션의 배경이 되는 장소잖아요.
그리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아름다운 자연을 지키기 위해서 막 이렇게 원령공주랑 이렇게 싸우다시피 그만큼 일본 내에서는 인지도도 굉장히 높고 여기가 그 자연 휴양지부터 시작해서 너무 아름답다고 유명하잖아요.
음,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제가 호스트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원령공주에 나오는 그 초록색, 그 숲의 배경에 그걸 구현하기 위해서 연두색 그 초록색이 몇 가지의 초록색이 들어간지 아십니까?
초록색이 잘 모르겠어요. 한 10가지 되나요?
아닙니다. 그 시라타니 운스이쿄라는 곳이 배경인데 그 숲을 배경으로 해서 원령공주의 그 배경을 찍기 위해서 자그마치 200가지의 초록색이 들어갔습니다.
네. 어? 초록색만 200가지요?
네, 그렇습니다.
와, 그러면 정말 그 아름다운 실사판을 재현해내려고 200가지가 넘는 초록색을 다 사용을 했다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래도 실물이 훨씬 더 아름답다면서요.
아, 물론이죠. 저도 물론 여기저기 여행 다니면서 사진도 많이 찍고 하는데 이 눈으로 보는 것과 사진으로 보는 것과의 차이는 너무나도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엄청 다르죠. 게다가 애니메이션인데 또 얼마나 다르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실물로 이곳에 다녀오시는 분들은 진짜 특별하고 너무 그 아름다우고 웅장하고 이래서 그 모습을 잊을 수 없다 이런 말 많이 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맞습니다. 우선 저희가 그 야쿠시마 하면은 그 호스님께서 잘 아시겠지만 조몬스기라는 약 7200년 정도의 삶을 살고 있는 삼나무가 있습니다.
네. 와.
그 삼나무의 높이가 얼마 정도 되실까요?
그거 사실 저는 가본 적이 없는데 사진이랑 영상으로 봤을 때는 엄청 크더라고요.
네, 그 삼나무의 높이는 약 26m입니다.
26m요?
네, 그리고 그 둘레는 약 16m.
둘레만 16m요?
네, 그렇습니다.
역시 이곳이 원시림이라 그런지 원시림의 클래스 정말 남다르네요.
네네. 아, 그렇습니다. 아까도 그 저희가 그 원령공주에 대해서 얘기했지만은 그 배경을 찍기 위해서 애니메이션 지금 한창 발전되어 있는 그 애니메이션에서도 200가지가 넘는 초록색을 쓸 정도였습니다.
와, 네.
그 색이 자연 속에 녹아 있는 거죠.
와, 진짜 상상만으로도 너무 아름답고 웅장하고 대단할 것 같은데, 근데 여기에서 이제 트레킹 코스를 또 짜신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트레킹 코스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우선 저희가 처음 출발은 저희가 인천에서 출발합니다.
네.
대한항공을 타시고 가고시마 공항으로 들어갑니다. 가고시마 공항에서 다시 가고시마 쾌속선 터미널까지 이동을 하시고 거기서 2시간 정도 고속선을 타시고 이제 야쿠시마에 들어갑니다.
음.
그날에는 이제 거북이, 바다 거북이가 산란을 하는 장소가 있어요.
<gasps> 와, 보기만 해도 오래 살겠다.
그 해변가로 쫙 있고 그렇죠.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세이브린도라는 그 자연 유산이 있어요.
네.
거기는 이제 원숭이라는 야쿠 원숭이라는 그 원숭이가 있어요.
오, 그 되게 독특하게 생긴 애들 아니에요?
네네. 야쿠 원숭이가 길거리에서도 뛰어놀고 사슴도 뛰어놀고 하는데 세계에서 유일하게 차를 타고 이동하면서 그곳을 볼 수 있는 거죠.
와, 와, 진짜 너무 좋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저희가 첫 번째 일정이 하루가 지나고 두 번째부터가 이제 저희의 본격적인 야쿠시마 트레킹이 시작되는데 먼저 저희는 조몬스기를 만나러 갑니다.
네. 네. 오, 그 큰 나무.
크다랗고 그 삼나무를 보기 위해서 새벽 5시 정도에 출발을 할 거예요.
아, 네.
그리고 중간에 이제 올라가시다가 윌슨 그루터기라는 아주 유명한 또 핫스팟이 있어요.
와,
그곳은 이제 그 영국의 식물학자인 윌슨 박사님께서 처음 발견한 곳이라고 해서 윌슨 그루터기라는 이름이 있는데 거기는 안에 들어가셔서 얼마나 크면 저희 사람이 그 안에 들어가요.
와,
그래서 거기서 딱 하늘을 보면
와, 정말 미쳤다.
그런데 더 미친 거는
<laughs> 네. 어? 사랑이 이루어져요?
아니요. 하트 모양.
와, 진짜요?
네.
사랑, 없던 사랑도 이루어지겠다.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게 하트 모양의 딱 하늘을 바라보고 그곳에서 여러 가지 이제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 또 특별한 감정도 느껴보시고 네.
<laughs> 네. 음. 와, 진짜 너무 특별하겠어요.
그리고 또 조금 더 올라가시면 저희가 항상 그리워왔던 그 조몬스기.
어, 그 유명한 조몬스기.
네. 그 조몬스기 7200년의 삶을 고스란히 안고 있는 그 조몬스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네. <gasps> 와, 7200년 동안 살아 숨쉬는 나무.
네.
아, 정말 상상도 안 가요.
그렇습니다. 그 나무 껍질을 보면은 그 7200년간의 그 고통, 또 삶, 역사, 모든 게 그 나무에 있는 거죠.
음, 와,
하물며 일본의 역사보다 더 길다는 그 7200년의 삶입니다.
네. 와, 와, 네.
이것을 저희가 느끼기에는 그렇게 쉽게 느낄 수는 없고, 그리고 네, 그렇습니다.
진짜 못 느낄 것 같아요. 막 일상생활에서는 절대 못 느끼고 일반 여행에서도 사실 그 감정, 그 온도라 습도 막 이런 분위기 이게 진짜 저희가 아무리 낯선 곳에 여행을 가도 쉽게 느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게 해서 산을 내려오시면 두 번째 일정이 끝납니다.
네.
그런데 예, 두 번째 일정이 끝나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일정은 저희가 그 아까도 말씀하셨던 애니메이션 원령공주의 배경이 되었던 시라타니 운스 이쿄라는 곳을 갑니다.
아, <laughs> 네.
200가지의 초록색. 보시기만 해도 너무너무 환호하실 거죠.
진짜, 예, 진짜 개안이 될 것 같아요.
네.
초록초록한 거 보면.
예, 바닥부터 초록초록, 초록초록, 하늘만 파란 거예요.
네. 와, 하늘 초록, 예, 예.
예. 그렇게 원시림을 저희가 가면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고, 그리고 저희는 다시 이제 가고시마로 가시는 거죠. 근데 가고시마에 가서 끝이 나느냐?
음.
그거 아니죠. 저희가 산을 이틀 탔잖아요.
네네.
힘드시겠죠.
어, 맞아요. 좀 약간 근육통도 오고 힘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또 제가 또 그냥 보내드리지 않습니다.
아, 역시 믿고 가는 오붓이 또 뭘 준비하셨나요?
<laughs> 예, 이부스키의 검은 모래 찜질, 온천으로 데워져 있는 검은 모래 찜질로 저희 여행 상품의 마무리를 확 푸시고 다음날 가실 수 있도록.
와! 우와, 검은 모래 찜질!
네,
그게 뭐예요?
일본 가고시마 이부스키 지역에서 나오는 온천이 유명하잖아요.
와, 네.
온천이 나오는데 그 온천욕이 온천의 열기로 데워지는 겁니다. 모래가.
와, 그 검은색이에요?
네, 약간 완전 검은색은 아니고 살짝 그 회색빛 나는 모래인데 거기에 이제 미네랄 등이 아주 풍부하게 그 온천욕으로 데워지니까 그 모든 온천에 대한 그 엑기스가 쫙 있잖아요.
와, 와.
그게 이제 피로를 확 풀어드리는 거죠.
진짜 모래 자체도 너무 특별하네요. 근데 하나 조금 질문이 있는 게 아무래도 트레킹이라고 하면 날씨 좋고 온도 온화하고 이럴 때 가는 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맞을 것 같은데 이게 또 12월 상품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12월에 이렇게 트레킹을 가도 될까요?
아, 저희 그 여행업계에서는 그 야쿠시마가 12월은 비수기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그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왜냐하면 근데 반대로 쾌적하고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쾌적한 온도로, 그리고 야쿠시마가 낮은 지역에는 평균 기온이 남쪽이고 또 낮은 지역에서는 13도에서 15도를 유지해요.
음, 음. 네. 아, 그렇겠다. 네. 남쪽이라서. 아.
12월 달에.
와, 진짜 너무 좋네요.
예, 그리고 그쵸.
그 트레킹하면 딱 좋을 날씨네요.
근데 좀 조금씩 올라가면 당연히 온도는 떨어지겠죠.
음, 음.
그 최저 온도가 약 영하 1도 정도입니다. 영하 1도하고 15도 사이에 트레킹하는 것이 아마 딱 좋죠.
어, 딱 좋다. 예, 땀 났을 때 적당히 살랑살랑 바람 불어서 땀도 약간 식히면서 사실 너무 더울 때 트레킹하면 조금 힘들잖아요.
살짝 땀도 나고. <laughs> 음, 네네. 그렇죠. 그리고 또 다른 여행객들도 별로 없으니까 딱 저희 팀만 저희 팀을 비롯한 몇몇 팀만 이렇게 올라가겠죠?
음. 와. 역시 믿고 가는 오붓입니다.
네.
아, 근데 조금 제가 이제 좀 솔직한 편이라서 여러분들이 나 야쿠시마 들어본 적이 있다 라고 하신 분들 저랑 약간 비슷하실 것 같아요. 올 초였나요? 이 기간, 시간은 확실하지 않은데 이쪽에서 좀 안 좋은 사건이 있었잖아요.
음.
실종 사건이 있어서 마음이 참 아팠는데 혹시 조금 위험한 지역인가요?
아, 네. 야쿠시마에서 미야노라다케라는 산이 있는데 그게 이제 규슈에서 제일 높은 산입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좀 위험한 일도 자주 발생하고 하는데 그래서 저희는 항상 손님들께 저희 홈페이지에도 준비를 드렸죠.
네. 음.
항상 많은 준비물 그리고 많은 안내를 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그분은 이제 좀 죄송하지만은 저도 이제 야쿠시마라는 섬을 기획하면서 좀 알아보게 되었는데 이제 2023년도 1월 달에 이제 야쿠시마 여행을 단독으로 가셨다가 그런 안 좋은 일을 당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네. 네, 작년 1월이군요. 네.
그런데 이제 저희는 전문 가이드가 함께 하십니다.
아, 와, 이게 참 차별점이네요.
전문 가이드. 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일본이라고 하면 가까운 나라기도 하고 워낙 안전한 나라니까 혼자 자유여행들 많이 떠나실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좀 외국이고 해외다 보니까 우리나라만큼의 안전이 보장되기는 사실 우리나라 내에서도 요즘 안전이 좀 위협받고 있잖아요.
네. 네네.
이 상황에서 전문 가이드가 저희에게 밀착으로 함께 하다 보니까 일단 안전에 대한 부분은 오부심하는 게 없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여행사에서도 뭐 기획을 하고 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만의 특별한 점은 제가 정말 읍소를 많이 드렸습니다.
아, 진짜 읍소만 하고 다녔어요.
저는 이분 모셨습니다.
누구?
예, 책 야쿠시마라는 책을 쓰신 저자님이 함께 하십니다.
어머. 아니, 저도 이 책을 야쿠시마라고 치면 사실 거의 제일 유명한 책인데, 여기 지금 조현재 지음이라고 써있거든요?
네, 네,
조현재 작가님이 함께 하세요?
네, 그렇습니다.
아니, 이게 가능한가요?
그래서 제가 정말 정말 가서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아니, 책의 작가님이
네,
아무리 팀장님이 읍소하고 부탁하고 이랬다고 해도 이 유명한 책의 작가님이 저희와 함께 동행을 해주신다. 게다가 전문 가이드님이, 아니, 이게 아무리 오붓이라 해도 이게 가능한가요?
네, 힘들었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이분께 만나 뵙고 이분께 조언을 듣고 또 이분을 통해서 함께 해주십사 읍소를 드리고 드리고 드려서 간신히 허락을 받아서 네.
와! 네. <laughs> 지금 무릎 괜찮으시죠?
네.
그래서 저희 12월 20일 하루 출발에 이분이 함께 하십니다.
와, 12월 20일입니다, 여러분. 12월 20일 여러분들이 출발하실 때 이 책의 저자, 작가님 함께 저희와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그 일본의 숨겨진 보물, 숨겨진 보석이라고 불리는 야쿠시마 섬에서 트레킹을 하실 때 동행 가이드, 전문 동행 가이드도 저희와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하고 있으니까요. 안전에 대해서는 정말 정말 마음을 조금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사실 저는 일본에서 유학 생활을 좀 했었어요. 근데 1년 정도 일본에서 있었는데 일본이라고 하면 깨끗하고 먹을거리 많고 맛있고 이런 거를 생각하시는데요. 근데 생각보다 유네스코 세계 유산이 일본에서 5개밖에 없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야쿠시마더라고요.
아, 네. 맞습니다. 저도 이제 여러 가지 조사를 해보면서 이제 알게 되었는데, 야쿠시마라는 섬 외에도 네 가지가 더 있는데 저희가 그것도 지금 솔직히 계획은 하고 있는데 아직 저의 <laughs> 역량이 조금 모자라서 이번 네, 야쿠시마부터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네, 일단은 야쿠시마부터 네, 5가지의 일본 유네스코 세계 유산 중 오늘 그 첫 번째 바로 그 으뜸 야쿠시마 트레킹 코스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저희 트레킹뿐만 아니라요, 여러분들이 조몬세기 그 7000년 맞나요?
약 7200년.
7200년의 역사를 가진 그 넓이만 16m.
네.
와, 진짜 높이는 몇 미터죠?
약 26m입니다.
와, 정말 우리가 쉽게 흔히 볼 수 없습니다. 절대 저는 태어나서 세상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크기예요.
예, 저도 본 적이 없습니다.
네, 바로 일본의 야쿠시마를 가셔야 보실 수 있는 조몬세기입니다.
<laughs>
저희 전화 열려 있습니다. 02734-1515 김철용 팀장님께 여러분들이 바로 문의를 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야쿠시마 트레킹 많은 분들께 한마디로 정리 그리고 하고 싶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12월 20일, 그 남들이 다 하지 않는 그 날짜에 출발하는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쾌적하게 트레킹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시라타니 운스이쿄의 그 겨울에만 살짝 운해가 깔릴 수 있습니다.
아, 너무 좋겠다, 오늘.
초록색과 운해, 신비로운 그 자체를 느낄 수 있고요.
와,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한 해의 마무리잖아요. 12월 달이면 한 해의 마무리를 한 걸음 한 걸음 걸으시면서 그동안의 근심, 그동안의 걱정거리, 그동안의 슬픔들을 그곳에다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걸으시면서 남겨놓고 오시기를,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 와, 한 해의 완벽한 마무리가 되겠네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한 해의 마무리는 물론 저도 그렇겠지만 대부분이 이제 술로 하시거나 <laughs> 네, 대부분 술로 하시거나 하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몇몇 마음 맞는 분들께서 한번 같이 모이셔서 저희와 함께 그 푸른 그리고 7200년의 역사와 있는 그런 원시림으로 그곳에서 걸으시면서 술과 담배와 그런 나쁜 것들보다는 좋은 공기와 좋은 경치로 더 마무리해 보시는 게 어떠실까 싶습니다.
아, 그쵸. 좀 찔리네요. 네. <laughs> 네. 네, 그러면 한 해의 마무리와 힐링을 동시에 하실 수 있을 것 같은 일본의 숨겨진 보물 야쿠시마 섬입니다. 저희 오붓이 투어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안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트레킹에서의 피로 그리고 근육통도 저희가 말끔히 씻겨드립니다. 저희 전화 열려 있습니다. 서울 전화 734국에 1515번 734-1515 김철용 팀장님께 전화하시면 완벽하게 예약 가능합니다. 12월 20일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